오늘 타로 카드가 이렇게 나왔어요. <laughs> 제가 전직을 못 참고 <laughs> 이거를 <laughs> 찍어 올려봅니다. 아, <clears throat> 뭐 풍성한 하루예요. 오늘 하루 일진이 이렇습니다. 아, 집중하는 연인 카드가 나왔네요. 이 카드는 Celtic Dragon 카드예요. 제가 좋아하는 카드거든요. 공방에서 쓰는 카드인데 이제 하루 일진을 볼 때나 가끔 좀 선택할 때 좋은 어, 길잡이가 돼주죠. 선택해서 힘들 때 무엇을 선택할까 뭐 이런 때 어, 가끔 보는 타로 카드예요. 수강생님들 오시면 가끔 또 힘든 결정을 하실 때 봐드리기도 하죠. 어, 오늘 하루는 그리고 제가 하고자 하는 일은 뭐 별 카드가 나왔으니까 음, 다양하고 아주 좋네요. 그리고 집중해서 봐줄 수도 있고요. 아, 다 메, 메이저 카드이기 때문에 어, 좀 관념적인 느낌이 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이벤트 하는 날이거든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에, 이렇게 예, 포장을 해놨어요. 세 분 가실 거 포장을 해놨어요, 이미. 그러고 뽑기를 해야 되겠죠. 음, 뒤에는 이렇게 보시라고 요런 모양의 화분을 세트를 이렇게 놓으면 요렇습니다. 꽃이 굉장히 화려하죠. 이 화분은 청자유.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어, 공방에 놓아놨는데 한번 보여드려요. 뒤에는 지금 에휴, 조그만 거 작업해 놓고 있어요. 아, 그림 그리려고 세라믹 펜도 옆에 놓고요. 오늘 도안을 넣어야 돼요. 작업을 조금 해서 어, 그렇게 하고 있고요. 오늘 아침이 너무 추워가지고 어우 엄청 추워지지 않았어요? 어, 너무 추운 것 같아요. 완전 겨울 날씨네요. 너무너무 추워가지고 베리하고 산책, 아침에 짧게 산책 갔다 오는데 어, 금방 갔다 왔어요. 그냥 저기까지만 나왔다 왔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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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겨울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추우니까 이제 건강도 잘 챙겨야 되고요.
무엇보다 또 재미있게 보내야 되겠죠. <laughs> 아, 오늘 이벤트 추첨 이제 세 분 해드려요. 여기 이렇게, 어, 제가 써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세 분을 뽑을 거예요. 예, 요렇게 뽑혔습니다. 어, 편집을 조금 하느냐고 잘려나갔어요. 어, 뽑는 장면은요. 가을가을님, 꾸로미님, 조영숙님, 이렇게 세 분이 뽑혔어요. 어, 이 세 분은 밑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은, 주소 주시면 제가 이렇게, 예, 포장해 놓은 화분 보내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 예. 어, 건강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세 분 축하드립니다. 연락주세요. 수강생님 분들이 오셔서 지금 유약 작업을 해가지고요. 빨리 들어가 봐야 돼요. <laughs> 연락주세요. 그리고 십일월 한 달 또 재밌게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별란지 공방 그라체였습니다.